안녕하십니까. 바람과 해를 담은 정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이원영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에서 IAEA 관련해서 그 3차 질의한 것에 대한 답변, 그 답변을 분석한 내용과 그러니까 4차 질의에 대한 내용을 기자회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은 저희 총괄대책위원회 연대사업본부장을 맡고 계신 이수진 의원님 모셨습니다. 네, 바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시마 원전사고 기존 오염 분석도 또 폐로 계획 검증도 없는 IAEA 종합보고서, 모니터링 TF 독립과학자와의 기술 토론을 다시 한번 제안드립니다. 이번 그 3차 답변을 통해 저희가 확인한 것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인한 기존 오염에 대한 분석이 없다는 것을 그 답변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폐로 계획에 대한 검증이 전혀 없어서 오염수 해양 투기가 언제까지 이루어질지 알 수 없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기적 관점에 대한 영향평가, 환경영향평가 모델이 전혀 검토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대책위원회는 지난 7월 24일 국제원자력기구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검증과 관련한 세 번째 질의를 보냈습니다. IAEA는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지난 8월 25일 민주당에 보내왔고 오늘 이를 분석한 내용을 공개합니다. IAEA 답변은 여전히 부실합니다. 후쿠시마 원전은 정상 원전 구역이 아닙니다. 2011년 폭발 사고로 인한 사고 지역입니다. 이미 다양한 방사성 핵종으로 오염된 지역입니다. 하지만 IAEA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에 대한 검증 과정에서 기존 오염에 따른 위험성을 전혀 검토하지 않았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로 인해 추가되는 방사성 물질 방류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는 이에 대한 기존 오염 평가가 우선되어야 하지만 IAEA는 이를 일본 정부가 담당할 일이라고 회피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폐로 계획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의 양과 기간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검증 사항입니다. 하지만 IAEA는 이에 대한 검토가 전혀 없었으며 일본의 계획에 따른 오염수 방류만 검증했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는 30년이 아니라 수백 년 걸릴 수 있다는 방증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로 인한 지역 해양 생태계와 축적된 먹이사슬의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관점을 고려한 시뮬레이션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해 평가했냐는 질문에는 비교적 단순하고 보수적인 모델을 사용했다는 답변뿐이었습니다. 사실상 어떠한 검증이 있었는지 확인조차 할 수 없는 무성의한 답변이었습니다.
국제적으로 환경영향평가, 원전 안전 등에 적용되는 최신 가용 기술에 대한 적용에 대한 질문에도 처리 기술의 선택과 성능을 평가 요소가 아니었다며 고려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동경전력의 방사성 환경영향평가에는 개인 피폭 최대 선량 기준을 평가하는 부지 경계를 정상 원전과 달리 기존 부지경계에서 10km 밖으로 확장했습니다. 이러한 편법 평가에 대해서는 IAEA는 샘플이 10km 경계 내부에서 채취되고 있다는 동문서답만 늘어놓으며 이러한 부당한 평가에 대한 답변은 내놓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IAEA는 민주당의 질의에 적반하장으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알프스 시스템 등을 통해 삼중수소를 제외한 방사성 물질을 제거한 알프스 처리수라고 일본의 입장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알프스 시스템을 거치고 나더라도 다종의 방사성 핵종이 남아있는 것을 차치하더라도 IAEA의 주장대로 오염수가 처리수라면 정화되어 더 이상 해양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농업용수 등으로 활용되는 것이 상식일 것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여전히 방사성 물질로 오염되어 액체 상태로 해양에 투기되고 있는 오염수가 맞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부실한 IAEA의 답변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걱정과 우려를 불식시키고 과학적 진실을 위해 다시 한번 IAEA에 공개 질문을 합니다. 부디 질문에 대한 회피보다는 과학적 진실에 기초한 답변을 요청합니다. 아울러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 국제원자력기구 모니터링 TF 소속 국제독립과학자 그룹과의 공개 토론회도 다시 한번 제안합니다. 2023년 9월 25일 더불어민주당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 총괄대책위원회. 감사합니다.